지혜의 밤이었습니다.
여러분, 인생의 각 시기를 나타내는 초년운, 중년운, 말년운이라는 용어에 대해 들어보셨나요? 이 용어들은 각각 인생의 초기, 중반, 후반을 의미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초년운보다는 인생의 후반인 중년운과 말년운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아마도 인생의 후반부에 더 큰 변화와 성취를 기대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말년운에서 특별히 성공을 거두는 띠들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말년이라 함은 일반적으로 은퇴 후 자녀들이 독립한 이후의 시기를 말합니다. 이때 여유롭고 풍요로운 생활을 누릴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죠. 이제 말년에 특별히 대박을 칠 수 있는 띠 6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각 띠별로 어떤 특징과 장점이 그들의 성공을 돕는지, 그리고 그 시기에 어떤 기회를 잡을 수 있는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만약 여기에 포함되지 않으시더라도 주변에 이런 띠를 가지신 분이 있으면 알려주시고, 포함되지 않으신 분들을 위한 말년운을 드높이는 관상 만드는 법도 후에 설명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째, 신유생 닭띠입니다. 닭띠 여러분, 여러분의 성격과 운명에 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닭띠의 여러분은 자연스레 부지런하며 완벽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민한 성격도 갖고 있기 때문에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을 쓰는 편이죠. 이런 성격은 때로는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지만 닭띠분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이러한 어려움들을 극복해 나가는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닭띠분들은 인생의 전반적인 고난과 도전에 직면할 수 있으나 이는 단지 성장의 일부분일 뿐입니다. 50대 중반을 넘어서면서 여러분의 삶은 점차 안정을 찾게 되고 이 시기에는 금전적으로도 많은 축적이 가능해집니다. 이는 닭띠의 노력과 인내가 결실을 맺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부터 여러분의 말년운에 대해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50대 중반 이후 닭띠분들은 안정적인 금융 상황을 경험하며 이전에 비해 훨씬 여유로운 생활을 즐기실 수 있게 됩니다. 이 시기는 여러분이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새로운 취미나 투자를 탐색하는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닭띠분들께서는 이 시기를 맞이하기 전에 재정 관리와 건강을 잘 유지하며 준비해 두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장기적인 관점에서 경제적 안정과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여러분의 말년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닭띠분들의 말년은 바로 그런 시기입니다. 지금까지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시기로 인생의 황혼을 아름답고 풍성하게 장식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이제 여러분은 이 고요하고 안정된 시기를 맞이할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신해생 돼지띠입니다. 돼지띠 분들은 주변 사람들에게 관대하고 베풀기를 좋아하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과의 만남을 즐기고 자주 밥을 사주며 때로는 넓은 오지랖으로 마음고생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러나 돼지띠 분들의 이런 넉넉한 마음씨는 큰 장점입니다. 특히 자녀에 관해서는 더욱 그렇습니다. 재생 돼지띠 분들은 자녀운이 매우 높아 자녀가 크게 성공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는 여러분이 자녀에게 투자한 시간, 노력, 그리고 사랑이 결국 큰 보상으로 돌아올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자, 이제부터는 자녀에 대한 투자를 아끼지 마세요. 가능한 한 자녀가 하고 싶어하는 일을 지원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지원은 나중에 예상치 못한 큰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그 성공이 여러분에게도 많은 이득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돼지띠 분들께서는 이 넉넉한 마음과 베푸는 정신을 계속 유지하시면서 조금 더 전략적으로 자녀에 대한 지원을 계획해보세요. 예를 들어 교육이나 취미 활동에 투자하거나 자녀의 장래를 위한 지식을 제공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음이 넓고 관대한 돼지띠 분들의 말년은 이렇게 준비하고 투자하는 것에서 큰 기쁨과 보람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자녀들의 성공이 바로 여러분의 성공이기도 하니까요. 이제 여러분의 풍성한 마음이 큰 결실을 맺을 그날을 기대해 보세요. 자녀와 함께 성장하는 여정에서 여러분의 사랑과 지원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알게 될 것입니다. 세 번째, 범띠입니다. 범띠의 분들은 흔히 강한 성격과 기질을 가지고 있으며 삶을 즐기는 태도도 갖고 계십니다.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는 사교적인 성격의 한 표현일 수 있죠. 하지만 여러분의 진정한 장점은 깊은 의미를 지닌 인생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50세를 넘어서면서 여러분의 삶에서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동안에 힘들었던 시간들이 있었지만 이제는 주변 사람들의 도움으로 여러분이 빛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집니다. 범띠분들은 자신이 그동안 쌓아온 것들과 타인에게 베풀었던 친절이 결국 자신에게 돌아오는 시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이는 인생에서 기회라는 것이 단순히 자신이 만드는 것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주는 기회들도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여러분에게는 이러한 기회를 최대한 활용할 시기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고 그들과의 상호작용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발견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동안 베푼 친절과 지원이 이제는 여러분에게 도움으로 돌아와 여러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 것입니다. 범띠분들이 이 시기를 맞이할 준비를 하시면서 여러분의 힘차고 강한 성격을 긍정적으로 활용하고 또한 여러분의 인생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모든 인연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의 인생 후반부는 기대 이상의 아름다운 결과를 맺을 수 있을 것입니다. 범띠분들의 인생 여정에서 새로운 빛이 비추는 순간을 기대해 보세요. 네 번째는 원숭이띠입니다. 원숭이띠 분들은 뛰어난 지성과 계획적인 성향을 갖추고 계십니다. 꼼꼼하고 완벽을 추구하는 경향이 강해 어떤 일이든 철저하게 준비하고 실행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60세가 넘어서면서 왜 말년운이 좋지 않을까 고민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사실 말년운이란 60세 이후에 찾아오는 것이며 원숭이띠 분들의 경우 이미 많은 운세가 나타나 있어 초기의 도전과 고난이 많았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삶에서 조금만 더 인내를 가지고 계속해서 노력하신다면 곧 터널을 뚫고 나와 밝은 빛을 보게 될 것입니다. 말년에 접어들며 여러분 앞에 새로운 기회가 열리기 시작할 것이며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시기가 올 것입니다. 원숭이띠 분들이 가진 꼼꼼함과 완벽함을 추구하는 성향은 이러한 도전을 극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의 지혜와 경험을 활용하여 새로운 기회를 만드는 것, 그리고 변화하는 상황에 유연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조금만 더 힘내세요. 여러분의 노력과 인내가 결국은 큰 보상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원숭이띠 분들의 말년운이 여러분을 위해 준비한 풍요로운 결과를 기대하며 앞으로도 꾸준히 준비하고 행동하셔서 멋진 미래를 만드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그렇게 노력해온 모든 것이 곧 빛을 발할 시기가 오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양띠입니다. 양띠 여러분, 특히 을미생 양띠분들이 현재 겪고 계신 어려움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많은 분들이 말년의 어려움을 통해 큰 스트레스와 고민을 겪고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자식들과의 관계에서도 불안정을 느끼시는 경우가 많으시죠. 하지만 여러분, 희망을 잃지 마십시오. 양띠분들, 특히 을미생 양띠분들에게는 70세가 되면서부터 운명이 호전되기 시작하는 시기가 찾아옵니다. 이 시기에는 여러분의 인생의 안정이 찾아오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는 기회도 생기게 됩니다. 사람은 죽을 있어야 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인생의 마지막 순간까지 존엄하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물론 어려운 시기를 겪는 것도 인생의 일부입니다만 양띠분들은 특히 마지막 3년을 제외하고는 상대적으로 안정된 노년을 보낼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인내와 준비입니다. 주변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어려움 속에서도 지혜롭게 대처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에 다가올 안정과 기회를 맞이할 준비를 하십시오. 내 주변이 잔잔하게 안정되고 새로운 출항을 할 수 있는 그날이 곧 찾아올 것입니다. 양띠분들, 조금만 더 힘내세요. 인생은 때로 우리에게 큰 도전을 주지만 그만큼 값진 보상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노년이 평안하고 충만한 시간이 되도록 지금부터 준비하고 주어진 기회를 최대한 활용하여 행복한 나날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소띠입니다. 소띠 여러분, 현재 많은 분들이 가정 내에서 커다란 갈등과 변화의 시기를 경험하고 계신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특히 신축년에 태어난 소띠분들은 가정적이고 보수적인 성격의 소유자로 일에 대한 열정과 근면함이 뛰어나신 분들이 많습니다. 신축년 소띠분들은 일을 통해 큰 만족을 얻으시며 때로는 늦은 시간까지 일하는 것이 일상입니다. 일과 업무에 대한 여러분의 접근 방식은 여러분이 욕심이 많고 재주가 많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실제로 여러분은 활동적인 삶을 선호하며 일을 하지 않을 때는 오히려 불편함을 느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말년에도 계속해서 일을 하는 것이 여러분에게 더 풍족한 삶을 보내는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활동적인 생활 방식은 여러분이 건강을 유지하고 정신적으로도 만족감을 느낄 수 있게 해줍니다. 노자가 말했듯이 화복은 문이 따로 없으며 오직 사랑이 스스로 불러들인다. 여러분의 삶에서 사랑과 긍정적인 태도는 더 나은 운명을 만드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이 자신에 대해 긍정적이고 열심히 노력한다면 그 결과로 좋은 운명이 따라올 것입니다. 호명이 되지 않았더라도 혹은 더 큰 대운을 만들고 싶은 사람들에게 알려드리는 말년 운이 좋아지는 얼굴 특징과 운이 들어오는 관상 만드는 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화와 복은 문이 따로 없다. 오직 사람이 스스로 불러들인다. 이 말은 노자가 한 말입니다. 이 말은 곧 자신의 얼굴과 운명은 스스로 만들어 나간다는 의미이죠. 좋은 관상이란 무엇일까요? 좋은 관상이란 남들이 보았을 때 평온하고 미소를 머금은 듯 부드러운 얼굴의 형태라고 합니다. 우리는 얼굴 관리만으로도 운명을 바꿀 수 있습니다. 사실 초년운보다 중요한 것이 바로 말년운인데요. 우스갯소리로 젊어서 고생은 사서 한다고 말하기도 하죠. 관상학에서는 턱을 통해서 말년운을 본다고 합니다. 턱은 한평생 살아온 인생의 결말을 맺는 부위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좋은 하관의 조건은 넓고 둥근 턱을 좋게 해석합니다.
그래야 물질적으로도 풍요롭고 노년의 삶이 행복하다고 합니다. 턱의 길이는 인중의 2배 정도가 적당하고 턱에 살이 많고 탄력이 있어야 좋으며 둥글고 풍만하여 여유있게 보이는 턱이 좋은 턱입니다. 또 턱은 노복궁이라 하여 주위의 사람들이 나를 얼마나 믿고 따르며 도우는지를 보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또한 턱은 성격적으로 의지와 지구력을 나타내기도 합니다. 크고 넓을수록 믿음이 간다고 합니다. 거울을 보면 여러분들의 하관의 모양은 어떠신가요? 자신의 하관의 모양이 지금 말씀드린 좋은 관상이라면 좋겠지만 만약 그렇지 않다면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10가지 방법을 듣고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영상을 보신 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이 방법을 알려드려 보세요. 말년운이 좋아지는 관상 만드는 법 첫 번째는 바로 미간을 펴라입니다. 미간은 눈썹과 눈썹 사이를 의미합니다. 관상학에서 미간은 행운이 들어오는 통로라고도 합니다. 그렇기에 미간은 항상 펴져 있어야 합니다. 대체적으로 좋은 행동과 긍정적으로 삶을 사는 분들은 미간이 활짝 펴져 있는 것이 보이실 겁니다. 반대로 항상 부정적인 생각만 하고 인상을 쓰는 분들은 미간이 좁고 주름이 져 있죠. 만약 지금 내 미간이 좁고 주름이 져 있다면 아침에 일어나서 미간을 엄지손가락으로 문질러 펴주시고 긍정적인 생각을 하도록 노력하고 자주 웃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말년운이 좋아지는 관상 만드는 법 두 번째는 입꼬리를 올려라입니다. 입꼬리는 관상에서 모든 물길이 모이는 바다이며 입술은 이 바닷물을 가두는 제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 제방에 해당하는 입술은 바닷물에 해당하는 입꼬리보다 높이가 높아야 바닷물을 제대로 가둘 수 있습니다. 입꼬리가 처져 있는 분은 제방이 무너져 강이 흐르기에 바닷물인 행운이 넘쳐 흐르게 됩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자주 웃는다면 볼 근육이 발달하여 입꼬리는 저절로 올라가게 됩니다. 반면 부정적인 생각과 우울한 표정은 입꼬리는 물론이고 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간도 좁아지고 주름이 생기기 때문에 좋은 말년 운이 들어올 운명이었다가도 그 운명이 들어올 문이 없어 비껴 지나가게 됩니다. 현재 삶이 힘들어 웃을 일이 없어도 거울을 보며 의도적으로라도 미소를 짓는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말년 운이 좋아지는 관상 만드는 법 세 번째는 부드러운 시선입니다. 평소 사람을 부드러운 시선으로 보시는 분들은 주변에 인복이 많으시다는 것을 어렴풋이 느끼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내가 그 사람을 부드럽게 본다면 그 사람은 자연스레 편안함을 느끼기 마련이죠. 그러면 그 사람들은 나를 자연스레 따르게 됩니다.
하지만 사람을 볼 때 위아래로 훑어보거나 안 좋은 시선으로 바라본다면 무슨 꿍꿍이가 있는 사람처럼 보여집니다. 부드럽고 인자한 시선은 그 사람의 품격을 높여주기도 합니다. 그리고 상대로 하여금 큰 사람으로 보이게끔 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부드러운 시선을 보낼 줄 아는 사람들은 하는 일마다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도와주기에 결국 성공하는 삶을 이루게 됩니다. 말년 운이 좋아지는 관상 만드는 법 네 번째는 장중한 걸음걸이입니다. 관상학에서 빠르고 가벼운 것은 좋지 않은 행동입니다. 몸을 움직일 때는 늘 진중하고 위협 있게 행동해야 합니다. 그리고 몸을 움직이는 것 중 걸음걸이에 주의해야 합니다. 걸을 때는 늘 머리, 엉덩이, 배, 다리를 흔들며 걷는 것을 주의해야 하며 등을 구부리고 걷는 사람들은 즉시 걸음걸이를 고쳐야 합니다. 또한 턱을 치켜 올리고 걷는 사람은 허영심이 있는 사람이라 하여 현실적이지 못해 다른 사람들로부터 배척을 당하기도 합니다. 항상 걸음을 걸을 땐 배꼽 아래 단전에 힘을 주며 발은 가볍게 하지만 무게감이 있게 마치 큰 배가 움직이는 것처럼 걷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상체는 가슴을 활짝 펴고 앞을 보며 나아가셔야 합니다. 말년 운이 좋아지는 관상 만드는 법 다섯 번째는 반듯한 허리입니다. 등이 긴 사람은 마치 큰 산이 버티고 있는 듯한 웅장한 느낌을 줍니다. 이런 사람들은 통이 크고 포용력이 좋으며 남들에게 이끌리는 게 아닌 남들을 이끄는 사람입니다. 반대로 등 길이가 짧고 특히 구부정하게 있는 사람은 의지가 약하고 자존감이 낮아 자신이 하는 일에도 확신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곧은 허리에서 나오는 바른 자세는 건강에도 좋을 뿐만 아니라 주위 사람들이 그 사람을 대할 때 함부로 하지 못하고 신뢰감을 느끼게 합니다. 특히 주의하셔야 할 점으로는 다리를 경솔하게 떠는 사람은 말년에 경제적인 어려움이 닥칠 수 있으니 절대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말년 운이 좋아지는 관상 만드는 법 여섯 번째는 화장으로 좋은 인상을 만들어라입니다. 화장이라고 말은 했지만 꼭 여자들이 화장하는 듯이 하라는 것은 아닙니다. 요지는 얼굴을 가꿔라가 되겠지요. 타고난 자기의 얼굴은 사람마다 제각각이지만 그 타고난 얼굴을 관리하는 것은 오롯이 제 몫입니다. 그리고 이 관리를 통해 사람의 인상에는 큰 변화가 생깁니다. 같은 얼굴로 태어난 쌍둥이들도 서로 자라난 환경이 다르면 운명도 달라지는 것 아시나요? 이와 같이 사람은 후천적으로도 충분히 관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말년 운이 좋아지는 관상 만드는 법 일곱 번째는 패션을 바꾸자입니다. 여러분들은 자신의 옷장이 내 성격을 말해주고 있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보통 옷장에는 내 고집이 들어있습니다. 각자 가진 고집에 따라 옷장에 옷이 걸려있는 모양새가 다르곤 합니다.
그리고 이 옷장 속에 고집을 버리고 패션을 바꾼다는 것은, 새로운 스타일을 시도해보는 것은 마음을 바꿔보겠다는 내 새로운 각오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말년 운이 좋아지는 관상 만드는 법 여덟 번째는 피부 관리를 하자입니다. 피부 상태가 좋아진다는 것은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평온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젊었을 적 피부가 좋아 보이는 사람을 보면 연애하냐고 묻곤 하죠. 행복한 호르몬은 피부뿐만 아니라 몸과 정신의 건강도 좋게 만듭니다. 또한 우리의 피부는 몸의 오장육부의 상태를 드러내기도 합니다. 마치 손바닥에 우리 몸이 들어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피부 또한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피부가 좋다는 것은 수면 및 건강, 마음 상태가 올바르게 되어 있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얼굴빛의 밝기는 우리의 운과도 직결되어 있습니다. 말년 운이 좋아지는 관상 만드는 법 아홉 번째는 곧은 심상입니다. 관상학엔 관상불여 심상이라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이 말인즉 아무리 관상이 좋아도 심상보다는 못한 것처럼 사람의 마음가짐으로 작은 운명도 큰 운명으로 바꿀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결국 운명을 바꾸는 것은 오로지 내 마음가짐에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말년 운이 좋아지는 관상 만드는 법 마지막 열 번째는 덕을 쌓자입니다. 덕을 쌓는다는 것은 복을 받는다는 것이기에 사실 복보다도 덕이 더 중요합니다. 우리의 주변에는 덕은 하나도 쌓지 않고 복을 받기만을 바라는 사람들이 꽤 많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덕을 베푼다는 것은 무언가를 바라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덕을 베푸는 것은 결국 남을 도와주는 것이 아닌 베푸는 나 자신을 만들어가는 행위가 됩니다. 쌓여있는 덕은 말년에 자신이 이루어 놓은 성과와 더불어 부부자식, 건강 등과 함께 작용하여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부지런하고 겸손하고 성실한 자세로 남을 배려하고 더불어 지금 처한 내 현실을 바꾸어 보겠다는 강한 의지가 있으면 여러분의 말년은 자연스레 좋아질 것입니다. 이렇게 오늘 우리는 2024년 갑진년 대박이 터지는 띠 6개와 말년운을 높이는 관상 10가지에 대해 자세하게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말년을 기원합니다.